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가 제가 어, 저번 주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년짜리 하락 추세선, 여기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맞고 어, 주가가 눌리고 있는데 다행인 거는요, 여기에서 쌓인 매물대 그리고 여기에서 쌓인 어, 지지라인 매물대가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전반적으로 국장 자체가요, 어, 약세죠. 어, 대부분 하락폭을 보이고 있는데 신성델타테크는요, 그에 비해서 지금 전반적으로 주가 방어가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즉 그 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제가 저번 주부터 말씀드렸던 이 저가를 침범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요, 이 보라색깔 매물대 구간 어, 잘 유지만 해주더라도 이 이 년짜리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고 지지를 받으면요, 다시 한번 칠만 원, 육만 구천 원대까지 요거 이 년짜리 상승 추세선이죠. 여기까지도 추가 상승폭이 나올 확률이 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요거 이 년짜리 하락 추세선이에요. 여기서 돌파를 했지만 실패하고 다시 안으로 재차 진입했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지지를 받고 올렸던 이 년짜리 상승 추세선을 결국에는 하방 이탈해주고 여기서는 주가가 눌렸다. 그죠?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확대해보면요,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어, 이 저항선을 여러 번 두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소화를 시켜주고 있다. 이때도 소화를 시켜주고 있고, 어, 이런 지지저항 라인들은 여러 번 위아래든 두드려주면 어떻게 된다? 열리기 십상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 지금 꾸준하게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던데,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육십이 평과 이십이 평 여기 중간에 섞여 있는데, 어, 요거를 잘 지지를 받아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주가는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이전에도 나왔지만 매도 거래량은 오히려 없고 매수 거래량이 중간중간 한 번 더 튀어줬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도 매도 거래량은 없다. 즉 그 말은 아직까지 이 주포가 들어온 자금이 차트에 남아있고 이때 들어온 세력 자금도 아직까지 차트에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어, 우리가 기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는데, 이제 이 저점을 이렇게 지지 라인으로 보고 여기를 저항 라인으로 보면요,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거의 다 왔습니다. 아마 다음 주 중으로는 어, 방향성이 위든 아래든 발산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발산이 나왔고 응축 단계를 거치고 있고 이제 발산이 나올 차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방으로 발산이 될 확률이 어, 대략 한 육십 퍼센트로 좀 점치고 있다. 그리고 하락이 사십 퍼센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여기서는 어, 꾸준하게 이 보라 색깔 매물대, 어, 이 라인대를 지지를 여러 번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다음 주 중에서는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비슷하게 생각 드시는 분들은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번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요거는 주가 조정이 한 차례 더 남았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국장 자체가 약세인데도 불구하고 신성 델타테크는 어느 정도 주가 방역이 잘 되고 있다. 방어 자체가 잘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지라인, 매물대 지지라인을 한번 유동성을 잡아먹고 올렸기 때문에 저는 깨지 않을 거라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어, 제 관점이 틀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시장은요, 뭐 올라간다 백 퍼센트, 내려간다 백 퍼센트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어, 거르시는 게 낫습니다. 이 시장 자체는요, 대응을 하는 사람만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고 시드머니를 계속 우상향으로 불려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인 목표, 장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대응 방법 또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는 매매, 그리고 같이 성장하는 채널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아 그리고 간혹가다 제 개인 번호로 어 이제 제가 종목명을 한 사람당 세 개씩 받고 있고, 그냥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세력 매집 신호 뜰 때마다 매수하더라도 이제 쉽게 쉽게 우리가 수익폭을 볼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 개인 번호로 구독하고 이제 종목명 뒤에다가 남겨주시는 분들 외에도 어 뭐 호재를 좀 다뤄달라, 어 이런 문자도 많이 오거든요. 근데 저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호재를 다뤄드릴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왜냐면요, 호재는요, 여러분들 이런 바닥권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고점에서 나와요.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호재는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알고 있는 호재면요, 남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게 진정한 호재로서 역할을 할까요? 어? 국가에서, 정부에서 발표하는 그런 호재 아닌 이상은요, 여러분들 좀 아시, 어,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기자한테요, 십만 원에서 비싸면 오십만 원이면요, 호재 내용 그냥 기사 쓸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이제 데이 트레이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열 명이 있다라고 치면요, 열 분 다 호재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없습니다. 다 차트 분석만 해서 들어가요. 차트 분석, 저는 파동이론을 구 년째 공부를 하면서 이제 계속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호재는요, 어차피 올라갈 자리에서 차트는 올라갈 때 그냥 이렇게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가속화만 시켜줄 재료일 뿐입니다, 호재는. 그래서 어, 제 개인 번호로 이제 호재 좀 다뤄달라고 연락을 하실 분들은요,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저는 호재를 다뤄드릴 생각 추호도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간다. 그리고 중첩되는 근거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빠졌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는 거지, 호재 하나만 갖고 매매하는 건요, 정말 리스크를 정말 크게 감수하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요만한 호재를요, 이렇게 부풀려서 설명하는 건 정말 쉽습니다. 에이아이한테 그냥 질문해달라고 뭐 대본 써달라고 하면 다 써줘요. 차트 분석만큼은 에이아이가 지금은 안 됩니다. 못해요. 응? 투자 종목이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차트 분석을 해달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직접 해보세요. 안 해줍니다.
호재는 해줘요. 왜? 글이기 때문에, 텍스트이기 때문에, 텍스트, 어, 텍스트이기 때문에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 혹은 주가가 급등 나올 때 어 이거 왜 이러지? 라고 하면서 유튜브 막 무슨 뭐 예를 들어서 신성델타테크 호재라고 검색하면은 뭐 글로만 설명해주면서 뭐 이거 올라간다 뭐 백 퍼센트 내려간다 백 퍼센트 이런 기사 떴으니까 조만간 우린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어요. 저항 받을 때 자리에선 저항 나오고요. 지지 받을 자리에선 지지 나오고, 올라갈 자리에선 올라가고 빠질 자리에선 빠집니다. 차트 분석만 하더라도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십육 년도 여러분한테 약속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지 않아도, 제 영상 보지 않아도 차트 볼 수 있는 눈만큼은 제가 백 퍼센트 길러드리겠다 했잖아요. 어? 뭐 오십 대다, 나는 칠십 대다 다 필요 없습니다. 핑계예요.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어, 나이 상관없이 중학생한테 이 내용도 일 분 만에 외우라고 하면 외울 수 있게끔 제가 쉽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뭐냐면은 제가 이제 올해로 구 년 차잖아요. 구 년 차 동안 저는 눌림목 매매 하나만 했습니다. 눌림목 매매를 하는 이유가 남들보다 최대한 저렴하게 사서 이럴 때 팔지 못하더라도 남들보다 최대한 좀 더 비싸게 팔 수는 있어요. 그게 유일한 게, 유일하게 눌림목 매매만이 가능해요. 근데 이 눌림목 매매를 할 때 제가 세 가지, 세 가지 원칙이 있다 했죠. 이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전 지킨다 했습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 차트 갖고 왔으니까 신성델타테크 차트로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이때 기간은요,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짜리 차트인데요. 자, 보시면 신성델타테크죠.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숨도 안 쉬고 올라올 때요, 일반 투자자분들 여기서 매수할까요? 아니에요. 이럴 때 매수해요. 이 고점에서 가장 많이 매수합니다. 이럴 때도 가장 많이 매수하고요. 전 이럴 때 안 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저는 이럴 때 급하게 매수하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급매수 안 한다. 급하게 매수 안 한다. 어렵나요? 외울 수 있죠. 못 외우신 분들은 적으시거나 캡처하세요. 자, 두 번째, 저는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주식의 가격이죠. 주가가 빠질 때까지 기다린다. 플러스 주가가 빠질 때 아래 거래량을 보세요. 매도 거래량 있어요? 없죠. 똑같아요. 매도 거래량 또한 빠져야 된다. 거래량이에요. 세 번째, 마지막 세력 매집 신호가 떠야 된다. 세력의 매집 신호가 발현된다. 그럼 어떻게 된다? 주가는 당분간 올라간다. 어, 근데 이거 이렇게 뚫린 거 아닌가요? 자, 뚫렸어도요, 단타로 익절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다 안내 문자 나갑니다. 자동으로. 어디서 몇 프로 익절하겠다고, 보유 물량의 이십, 삼십 퍼센트 익절하겠다고 다 말씀드릴 거고요. 어, 만약에 익절 못하신 분들, 놓치신 분들은요, 빠졌다, 마이너스죠. 걱정하지 마세요. 왜? 주가 또 빠지고 있네? 근데 밑에 보세요. 거래량. 매도 거래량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서 바닥권에서 지속적으로 빠졌지만 매도 거래량 하나도 없이 바닥권 도달할 때마다 주포들은 매집을 했죠. 그리고 나서 미래 차트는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올라가잖아요.
이거예요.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구간에서 내가 백만 원이 있다고 쳐볼게요. 십만 원 들어가, 십만 원 들어가, 이십만 원 들어가. 그럼 평단 여기죠. 그럼 마지막으로 또 한번 들어가겠죠. 그럼 여기 얼마예요? 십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총 사십만 원 들어가 있죠. 그럼 여기서 남은 우리 육십만 원이 수중에 있을 거예요. 사십만 원까지 마지막으로 물 타는 거예요. 그럼 평단가가 요렇게 낮아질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올라간다. 바닥권 도달할 때마다 계속 주포들은 매집하고 있어요. 그럼 주포들이 이럴 때 매집하는 이유가 물리려고 매집을 하겠어요? 이런 상승폭을 먹으려고 매집을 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결론은 신성 델타테크 차트 자체가 보면은 바닥권에서부터 떨어질 때마다 주포도 계속 매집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상승폭을 먹는다고요. 그럼 평단가가 요 정도 되겠죠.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괜찮다. 왜? 저번 주에 또 세력 매집 신호가 바닥권에서 떴습니다. 이거는요, 여기서 떴죠. 그럼 이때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알람 문자 받으신 분들은 다 들어가 계실 겁니다. 평단가가 대략 한, 뭐 이때 저가가 대략 한 오만 삼천이백 원이니까 한 오만 사천 원 요때쯤에 들어갔을 겁니다. 아직까지 수익 중이에요. 여기서 익절하라고 제가 문자도 남기긴 했습니다. 여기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이 년짜리 저항선이어서 여기서는 보유 물량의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자유적으로 익절하셔도 됩니다. 하신 분들, 수익 보신 분들 계시겠죠. 그 나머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 중이에요. 분명히 홀딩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있겠죠. 물론 제 말 안 듣고 여기서 다 백 퍼센트 익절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어, 괜찮아요. 저는 이 고점 칠만 칠천칠백 원 넘는 움직임 조만간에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개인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만, 여기 제 개인 번호인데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이거는 신성 델타테크뿐만 아니라 좌측에 유튜브 구독자분들 포트폴리오 다 받았죠. 다 제가 수식어 입력해가지고 어 제가 자동으로 어 발현될 때마다 모든 종목에 대해서 자동 알림 신청이 갑니다. 그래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세력 매집 신호 알림 받기는 신청이 완료된 거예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요거만 활용하시더라도 쉽게 수익은 볼 수 있는데 어 사실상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눌림목 매매를 위주로 하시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확인하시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다. 아시겠죠? 요것만 지켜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이십육 년도 주식에 다시 한번 재미 붙이면서 수익도 크게, 생각보다 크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좋은 지표로 제가 만든 거니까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세팅하는지, 어떻게 하면 최대한 남들보다 저렴하게 사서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제가 예시 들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중요하니까 집중해 주세요. 네, 보시는 종목은요, 카카오 종목이고, 어, 이 세력 매집 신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세력 매집 신호가 삼만 육천삼백 원 부근에서 매집 신호가 두 번이나 떴죠. 이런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런 주포들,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돼요. 그거를 제가 차트에 주포들의 이상한 자금 현상이 포착이 되면은 이렇게 표시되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주포들의 매집 시그널이 뜨면요, 며칠 안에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이때 당시 삼만 육천삼백 원, 지금 이때 당시 칠만 천 원입니다. 무려 두 배 가까이가 상승폭을 보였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주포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러한 타점, 그리고 요러한 타점, 요러한 타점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런 거를 어, 이때 들어갔으면 우리 큰 돈 벌지 않았겠냐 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앞으로 놓치지 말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저희 주식연구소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어, 조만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요런 주포들의 진입 시기 실시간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 주식연구소 구독자 채널 수가 이제 곧 십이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면서 분석과 아까 말씀드렸던 주포들의 매집 시기를 근거로 좋은 타점 또한 이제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십이만을 가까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어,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어, 주식의 재미와 어, 그리고 돈까지 벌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어, 팔 년 동안 사용한 세력 매집 신호, 쉽게 말해서 주포들의 어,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좋으시죠? 자, 좋으시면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laughs> 자, 이 세력 매집 신호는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 이번에는 자, 클로봇이라는 저희 주력주인데요. 어, 주력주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 아래에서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이때 당시 가격 만 오천구백사십 원, 대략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나 주가는 며칠 안에 어떻게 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다. 이때 당시 고가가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려 우리가 삼 점 오 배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면 어떻게 된다? 아, 주가는 며칠 안에 큰 상승을 보여주는구나. 자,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세 번이나 떴죠. 그리고 나서 며칠 안에 어떻게 됐다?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때 당시 평균 종가가요 삼만 사천구백 원, 삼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지금이요 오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클로버뿐만 아니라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최저가 천사백오십삼 원에서 세력 매집 신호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며칠 있다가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 이때 당시 고가가요, 얼마예요? 오천이백사십 원입니다. 무려 네 배 가까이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자리다. 이때도 주포들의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지금도 뜨고 있네요. 그러면 조만간 어떻게 된다? 우리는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요거를 저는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벤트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요거, 어, 세력 매집 신호 어떻게 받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저희가 이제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는, 어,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순간에 지금 받아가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요거 분석해달라, 요 종목 포트폴리오 좀 분석해달라, 세력 매집 신호 보내달라, 다양한 연락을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어, 구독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셨다고 하더라도 제가 일 분 만에 <laughs> 일 분 만에 답장을 드릴 순 없어요. 어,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어, 기분 좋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의 재미도 느끼면서 수익도 볼 수 있게끔 제가 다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들 받아가고 계시니까, 어, 너무 성급하게, 어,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넘어와 보면은 신성델타테크 차트가 지금 이 년짜리, 어, 하락추세선에서 두 번의 저항이 나왔고 앞전에 지속적으로 여러 번 두드렸기 때문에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위에를 터치해주면서 기간 횡보를 해준다라고 하면요, 어, 다시 한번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깨졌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요, 이런 이 년짜리 저항선을 뚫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밟으러 올 겁니다. retest 할 때 이때가 어, 추가적인 이때 익절하고 이때 추가적인 물량을 진입해볼 만한 타이밍이고, 이렇게 올라갈 때 놓치신 분들은 내려올 때 신규로 진입해볼 만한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때부터는요, 이 하락 추세선이 이 년 동안 저항 라인이었던 게 지지 라인으로 turnaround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정말 무섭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이평선들도 다 정배열로 바뀌면서 정말 강한 추세가 터질 겁니다. 요거 물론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겠지만 여러분들 시간 두고 지켜보세요. 제가 지금까지 올라간다라고 분석했던 거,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설명드렸던 종목들은요 다 올라갔죠. 어, 제 자랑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 못 믿겠으면 과거 영상 다 돌려보세요. 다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도 오늘 괜찮은 타점 나왔죠. 오늘은 이제 타점 괜찮은 위주 종목들로 좀 영상을 만들어 드렸으니까 어, 이 영상은 제가 이제 오늘 오후 한 시 사십삼 분에 찍어드렸는데 저녁에 올라갈 겁니다. 아마 대부분 영상이 저녁이나 밤, 밤늦은 시간 한 아홉 시나 이제 한 이십 시 반 정도, 한 아홉 시 이후로 좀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녁에 좀 쉬시면서 천천히 어, 복습도 하시고 학습도 공부도 하시라고 제가 저녁에 천천히 올려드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이렇게 타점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또 분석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연구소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